이거 맹구틴 모음집 일 탄, 이 탄 있는데 일 탄 넘겨보니까 제가 본 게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이 탄으로 가져왔습니다. 이거 봅시다. 맹구틴이래.
정한아.
왜 맹구틴이지?
아, 뭐해?
바다가 이쁜데?
뭐라고?
바다가 이쁜데?
바다가 이쁜데?
이쁘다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래.
칠십이만 오천 원 정한이랑 획득하신 민규, 준!
민규 것 같은데? 정한,
이거 뭐지? 이거, 이거는 무슨 편이죠?
진짜 모르는데? 한 시간 사십 분이야, 얘들아.
Let's get it.
어.
야,
아. 표정? 몰라, 몰라.
그거 확실한 애부터 보내자.
아, 그래. 도겸이 형은 확실한 것 같아.
나 진짜 마피아야.
어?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이제 버논이 시작.
캐치스타.
버논이, 버논이 지금부터 시작이잖아.
아.
버논이 이제부터 시작이지. 여긴 버논이의 천국.
자, 잠깐, 잠깐 또
<laughs>
뭐야, 음이.
어.
도와주세요, 캐럿들.
윷놀이. 아. 윷놀이.
다이어트. 다 다이어트.
다이어트. 들려. 다이어트.
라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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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언 하트.
라이언 하트?
다이어트.
라이언 하트.
아이고.
라이언 하트. 몸짓 안 돼요. 라이언 하트. 라이언 하트?
다이너마이트?
어.
다이너마이트? 아, 명곡이긴 하죠. 실패.
아.
네 글자인데 어떻게 다이너마이트가 나와?
어우.
아유. 어우. 아니 아니 아니야.
하는 줄 알았어 지금.
야, 근데 이거 해야 돼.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해?
베이스까지 밟아야지 이루고 했으면.
원래 저희가 이제 여덟 개 중에서 네 개만 추려서 해봤거든요. 너무 잘 맞추시니까.
마지막 문제입니다. 진짜 짧게.
네, 칠 번, 칠 번.
와. 진짜 잘, 진짜 잘 먹는다.
아, 야, 손 들고 얘기해. 잠시만요. 얘기하실 때는 제대로 뭐, 뭐 제대로.
들어주세요. 네, 영, 영화관을
바나나 보트를 타면서 무지개가 입에서 나옵니다.
어?
같이 빠지면 또 그 맛이 있는데.
무슨 맛?
어?
어, 빨간 맛?
우와. 우와. 잠깐만.
아, 재밌겠다.
야, 저거 원래 저래? 물고기 같아. 야, 저거 봤어? 야, 우리도 저랬어?
아, 되게 재밌겠다.
다음은 어, 누굴 보는 게 좋을까?
아, 저기 마지막에 있는 친구가 눈빛이 심상치 않아.
위대한 마술사.
오케이.
위대한 마술사가 아니라 위대한 마술사인데?
이게 기침을 해야 돼. 도겸이요.
이거는 당연히 알지.
어, 나 모를 것 같은데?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이제 집중해. 너 이제 집중해. 이제 딱 진짜 집중해. 야, 문준이 너야.
걱정이야.
아, 얘들아.
괜찮아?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얘들아 조심하자. 우리 이런 거 하다 다칠 수도 있으니까.
아, 못할.
아, 나 농구 무서웠는데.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너무
으, 이거 뭐야?
볼.
어.
뭔데?
심판?
아니, 어? 모르 모르잖아.
감사합니다.
어, 어, 이건 스트라이크다.
정확히 내가 보고 있었어.
아니야, 심판, 심판, 심판.
야, 심판 뭐하냐?
오케이.
자, 우리 버논이 오늘 아니면이 녹화에 임하는 자세를 사자성어로 한다면?
네. 네, 제가 진짜 찾아봤는데요.
네.
이 사자성어가 딱 적합할 것 같네요.
네.
기호지세.
아, 기호지세.
아, 뭔지 아십니까?
뜻은 도겸 씨가 설명해 주시나요?
아, 종료됐어.
쉽게 생각해 like 도레미 어렵단 생각이 늘 어렵게 하지 Right what's wrong 너의 감각의 순서대로 I, I, I don't know
지금 녹음 중인데 뒤에서
너의 감각의 순서대로
내를 써내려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를 써내려가.
와, 인원이 많으니까.
자, 이제부터 말하면 바보.
어.
형, 형은 어떻게 생각해?
형 아까 안 다음에 빨리 끝내자.
쿱스 이렇게 귀요미게 됐어.
어? 귀여워 형. 아까 그 자세 그대로 있어 봐.
꿈쭉꿈쭉.
무슨 아이디어 없을까요, 슈아 형?
어, 다 같이 놀이공원 놀이동산.
아, 그러니까 우리만 단체 빌려서.
아, 그러니까 단체.
오, 단체 빌릴 수 있어?
아, 빌릴 수 있지.
조슈아 형이 형이 빌려줘.
오.
조슈아, 조슈아.
얼마 정도야?
아, 이거 너무 재밌었는데.
어, 또 누구 있을 것 같아. 이거 뭔데? 비밀번호가? 이런 막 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었어. 이런 거 한 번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너무, 너무 영화야. 저걸 왜 들어갔을까요, 진짜?
와, 어떡해? 뭐... 아, 열쇠, 열쇠 찾아서 나가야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다.
<laughs> 거짓말이래.
같이 관장님 감사합니다를 하고서 하는 거예요.
그래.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관장님 감사합니다.
정관장.
아, 표정 하면 되지.
우와.
아.
민경 씨가 톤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자본, 자본.
어, 딱딱 꽂힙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아주 그냥 간결하고.
감사합니다.
아, 음악 잘 들어요.
예, 저 가수입니다. 예, 저 가수입니다.
네. 먹는 거 점점 아니죠?
음, 맛있어.
야, 종이가 소리가 많이 나네.
맛있잖아.
너무 이거 먹어.
에스쿱스 에스쿱스.
오, 오, 바로 들었어, 바로 들었어.
에, 스, 쿱, 스. 에, 스, 쿱, 스.
바로 넘어가요.
아, 넘어가, 넘어가.
예스 복습.
해시 충치.
어? 어디서 나온 말이야?
일, 이, 사, 오, 칠, 팔. 세 명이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바뀌어 이게 십, 십일,
바뀌지, 바보야.
십이 바뀌죠. 아, 그렇네. 십사, 십오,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것도.
이게 뭐람? 오.
저 형 지났으니까 잡아도 되잖아.
이건 무슨 편이? 아, 이게 아까 아까 처음 나온 그 편인가?
약 올리고 있다.
못 잠그게, 못 잠그게. 못 잠그게.
레몬 하나 먹고 휘파람 불기예요. 레몬 먹기예요. 레몬 한 개 먹기.
설마 휘파람 하는 거 그 동작 아니지?
아니, 아니, 휘파람은 그냥 지령이에요.
휘파람은
저 정확히 들으세요. 레몬 한 개 먹고 휘파람이에요.
다 먹고?
네, 일 분 안에.
일 분 안.
자, 일 분입니다. 시간 충분해요.
시.
평소 신 거를 잘 드시는 분 중이시죠? 자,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와, 잘 먹는데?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귤처럼 먹어 이거를? 와, 야, 대박이다. 거의 다 먹어가. 와, 진짜 잘 먹는다. 다 먹어가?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안 삼키지, 안 삼키지, 안 삼키지. 삼키고, 삼키고, 삼키고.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자, 제가 가자. 오. 자, 이걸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면 누르세요.
누르시면 돼요. 누르라고요.
누르시라고요. 아니, 누르시라고요.
이미 시간이 지나.
그 레몬을 사십오 초 안에 드시면 실패예요.
아, 그래?
아, 아 이게 뭐 금지 행동이 있었나 보다.
왜 누르라고 해도 근육통 없이 자라가지고.
아픔을 못 느끼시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웃겼지.
처음에는 왜 때리시는 건지.
나는 지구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네. 나는 지구를 지켜야 돼.
잠시만요. 반박하겠습니다. 당신이 외계인일 거란 생각은 안 했습니까?
어?
했었어.
했었어? 했었다고.
했었어.
아, 또 어디 있는데?
어?
나 봤어, 봤어. 없어.
아, 봤어?
어, 이거 잘 봤다.
아, 여긴 안 봤어. 요건 안 봤어. 설마 소화기 안에 넣진 않겠지?
아, 어?
설마.
여기도 찾는 부분인가?
아니면 누가 천 원을 넣어서
넣어야지.
뽑으면 그게 나온다고? 대박. 그렇게까지 상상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근데 돈라이가 많이 발전됐어.
아, 이거 그거 유명, 이거 이거 그거. 아, 이거 순간 뭔가 했네. 잘생겼다. 어, 끝났네? 잘생긴 걸로 마무리를.